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허숙정 의원입니다. 네. 후보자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질문 전에 어, 점점 국감 아 저기 인천간에 말씀하시기를 방통위 이 인 체계는 체계에서 이루어진 심의나 의결은 가능하다라고 하셨는데요. 만약에 본인께서 방통위원장이 되신다면 이 인 체계를 유지하겠다라는 의지로 저희가 이해를 해도 되는지 한번 여쭙니다.
아닙니다. 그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고 생각하고 저도 어, 오인 체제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가능은 하나 바람직하지는 않다.
예.
그러면 앞으로는 오 인 체계로 하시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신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까?
오인 체제로 만들어 주시면 그건 오히려 저 업무가 정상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아시는 바와 같이 방통위는 대통령 직속 합의제 행정기구입니다. 오 인 체계가 맞죠?
예.
위원 구성은 어떻게 됩니까?
그 이 인은 대통령이 지명을 하고요. 그다음에 삼 인 중에 에, 일 인은 대통령이 소속했거나 소속했던 당, 그 나, 나머지는 그 저 반대 저 당에서 이렇게
그죠? 위원장과 부위원장은 대통령이 지명을 하시고 나머지 세 분은 국회에서.
예.
네. 그러면 이렇게 오 인 체계를 주는 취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씀대로 서로 그 숙의를 통해서 양쪽에 그, 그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어, 예, 정치적인 다양성을 확보하자.
정치적 다양성 때문이겠죠. 잘 알고 계시네요. 전 이동관 씨, 즉 전 방통위원장 시절 삼 개월 동안 저희 국민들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방통위를 경험했습니다. 왜냐? 윤통, 윤 대통령이 추천하신 이 인, 위원장, 부위원장 체제, 이 인 체계 운영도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말씀하신 바와 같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한 탄핵 표결 전에 사퇴한 십이월 일일 이후부터는 현재까지 몇 인 체제로 유지되고 있습니까?
저 일 인 체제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그 뭐 그러니까 그건 합의제, 합의제의 그 뭐 본령과 맞지 않다고
글쎄요라고 말씀하시면 안 되겠죠? 방통위가 제 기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네. 말씀 중에 계속 법과 절차를 말씀하셨는데요.
예.
법과 원칙을 중시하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방통위의 정상화를 위해서, 그리고 방송의 공정성, 독립성 보장을 위해서 바람직한 방통위의 위원 구성, 오 인이겠죠.
예.
어떤 노력을 하실 겁니까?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하여튼 국회에서 그렇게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십시오. 생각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셨으니 방통위 정상화를 위해서, 바람직함을 위해서 어떻게 하실 건지 구체적인 복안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 자리에서 국민께 말씀해 주십시오. 이 인 체계로 가시지 않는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국회에서 도와주십시오.
오 인 체계로 어떻게 가실 건지 구체적으로 계획을 말씀해 주십시오. 국민들이 듣고 계십니다.
국회에서, 예, 국회에서 그렇게 되도록 추천해 주셔야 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분명히 제가 듣기로는 이 인 체계가 법적 절차상으로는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혹시나 후보님께서 앞으로도 이 인 체계로 가실까 봐 걱정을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아니,
그러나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혹여나 후보님께서 방통위원장이 되신다면 오 인 체계로 가실 거라 생각을 했고요. 무한한 노력을 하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여기서 단언하실 거라 생각했고요. 오 인 체계 유지하시면서 일하실 거죠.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이 인 체계로 일 일도 일 안 하실 거죠? 약속하실 수 있습니까?
이인 체제로 뭐, 아니,
약속해 주십시오. 할 수 있다 없다만 말씀하십시오.
여러 가지, 아닙니다.
국민께 약속, 약속 드리는 겁니다. 그 말씀 못 하십니까?
여러 가지 현안이 있고 방통위를
이 인 체계로 일 일이라도 운영하실 겁니까?
이인 체제로도 해야 될 일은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다는 말씀이십니까?
할 수밖에 없으니,
바람직하지 않은 모습, 방통의 비정상적인 모습으로 운영하시겠다라고 국민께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걸 벗어나도록 도와주십시오.
최근에 방통위 이 인 체계 결정에 대해서 위법성에 대해서 이 위법성을 지적한 법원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청문회 준비하느라고 자세히 보진 못했는데, 예, 예.
청문회 준비하시면 분명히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런 질문이 인천간에 분명히 나올 거라고 알고 계셨을 것 같고 답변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요.
근데,
모른 척 하시지 마시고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아, 아, 그러니까 그, 거기서 그 결정에서 명백히 위법이다, 방통위 설치법에 위법이다, 어긋난다라고 결론을 내리진 않았다고 들었습니다.
알고 계시네요?
예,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방통위 이 인 체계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셨고요.
예,
이 인이 한 심의 의결 처분의 효력 유지 존속해야 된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십니까?
어,
정상이 아니다라고는 말씀하셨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동의하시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인이 심의하고 의결한 사항들 그 효력 유지하고 존속해야 됩니까?
효력, 효력 자체는,
아니면 전면 무효화하고 다시 원점 재검토하는 게 맞습니까?
효력 자체는 위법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아닙니다.
잘 모르신 것 같은데요. 오후에 식사하시면서 이 법원 판단, 판결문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읽어보시고 오후에 똑같은 질문 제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시는지 존중하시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하게 읽어보시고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예, 예.
그건 약속하실 수 있으시죠?
예, 그, 제가 그 지금, 예,
이번 정부는 특히 윤 대통령님과 기존 이동관 씨 그리고 여기 계시는 후보자님은 방통위원회가 위원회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런데도 부와 처와 같이 독임제 기관처럼 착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장차관 인사하듯이 위원장, 부위원장 임명만 하면 대통령께서 인사권만 행사하시고 나면 이유 막론하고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사진 교체하고 사장 교체해서 외연으로 볼 때 노골적으로 방송 장악으로 보이는 것, 국민들은 그렇게 느끼시는데요. 본인들은 그렇게 느끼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실제가 내용이 다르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외연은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법과 절차, 원칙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니까 법 다시 읽어보시고요. 절차 제대로 따라서 적어도 외양이라도 국민들께서 과연 제대로 법과 절차에 따라서 일을 하고 있구나, 국민들에게 만족을 주고 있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게 외양을 좀 갖춰주시기 바랍니다. 하실 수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